빌립보서 1장 1절부터 2절 말씀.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자, 오늘부터 빌립보서 강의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빌립보서를 통하여서 여러분이 특별히 하나님으로부터 기쁨의 영을 충만하게 받게 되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에게 기뻐할 이유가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빌립보의 서론과 시간이 되면 1절과 2절을 함께 여러분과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빌립보서에 대해서 좀 서론적으로 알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 있는 교인들에게 쓴 편지인데, 사실 사도 바울이 이 편지를 쓴 곳은 로마 감옥 안에서라고 일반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언제 사형 선고를 받아 죽게 될지, 언제 풀려나게 될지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감옥 속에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 해도 우리가 기뻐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조금도 그 영이, 그 마음이 흔들림이 없이, 혹은 불평함이 없이, 혹은 두려움이 없이 오히려 하나님 안에서 참 기뻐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기적 아닙니까? 그런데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이것이 기적이 아니라 이것이 너무나 당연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는 것 같고 일이 형통한 것 같으면, 혹은 자기의 뜻대로 일이 되어지면 기뻐하고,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는 불평하고 원망하고 또 두려워하고 이런 모습들을 많이 보아왔습니다. 그러나 진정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은 그 심령 속에 하나님의 불타는 사랑이 있고 또 하나님이 완전하게 우리의 삶을 인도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사실 아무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기뻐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를 통하여서 바울이 이런 감옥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었던 그 놀라운 비밀을 우리도 깨달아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중에 전도한 자주 옷감 장사인 루디아와 점치는 소녀와 그리고 빌립보 감옥의 간수가 회개함을 통해서 시작한 교회입니다. 그리고 마게도냐 지역의 최초의 교회입니다. 2차 전도 여행이 주후 49년부터 52년 사이에 대개 이루어졌다고 생각하고 그 뒤에 사도 바울은 제3차 전도 여행 중에 이 빌립보를 다시 방문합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고린도 후서를 기록한 것 같습니다. 고린도 후서 7장 5절에 보면 그 말이 적혀 있습니다. 또 3차 전도 여행을 끝마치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도중에 다시 빌립보를 방문해서 무교절을 지켰다고 합니다. 그것이 사도행전 20장 6절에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로마 감옥에서 첫 번째로 석방이 되는데, 해방되어지는데 그 후에 다시 한번 이 빌립보를 방문한 것처럼 보여집니다. 디모데전서 1장 3절을 보면 그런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아무튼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이 여러 번 방문하여서 그 교회를 세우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빌립보라는 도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은 빌립보는 마게도냐라는 지역의 관문도시, 게이트 시티입니다. 그 당시에 어찌 보면 유럽과 아시아를 연결하는 중요한 통로가 되는 도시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16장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무시아에서 아시아 쪽으로 계속 복음을 전하려고 가려고 하는데 꿈의 환상 중에 마게도냐 사람이 나타나서 와서 우리를 도우라는 그런 음성을 듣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이 성령께서 자기를 마게도냐로 본다는 그 음성으로 받아들이고 마게도냐로 들어갔는데 그 마게도냐에서 첫 번째 만난 도시가 바로 빌립보라는 도시입니다. 그렇게 보면은 이 마게도냐는 당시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들어가는 길목에 있는 도시였고 제일 첫 번째 도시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빌립보 교회는 유럽에 세워진 최초의 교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이방 복음의 가장 중요한 출발점, 새로운 출발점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지역이야말로 회당도 없었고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10명만 모이면 회당을 세울 수 있는데 빌립보에는 회당도 없고 기도 처소만 있었던 걸로 보아서 이 빌립보가 철저하게 이교적인 도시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도시에 복음을 전하게 된 것 자체가 하나님의 큰 축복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가장 큰 어려움을 겪었는지도 모릅니다. 귀신 들린 여자아이를, 점치는 귀신 들린 여자아이를 고쳐주었다가 그것 때문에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고 고통을 겪었던 곳이 바로 빌립보가 아닙니까?
자, 아무튼 이것이 바로 빌립보와 빌립보 교회에 대한 간단한 설명입니다. 누가 이 편지를 썼는지에 대해서는 오늘 빌립보서 1장 1절이 분명히 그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적었습니다. 디모데도 함께 적었다고 보기보다는 디모데는 이 빌립보 교회와도 많은 연관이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그냥 기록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기록 연대는 언제 썼는가? 주후 62년 혹은 63년경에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썼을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기록 장소는 물론 로마의 감옥입니다. 빌립보서 1장 12절 13절에 보면은 자신이 매인 몸이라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빌립보서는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갇혀서 기록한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그리고 오늘 1장 1절과 2절에서 보는 것처럼 이 편지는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들과 감독들과 그러니까 지도자들에게 쓴 편지가 바로 이 빌립보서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뭐 때문에 이 빌립보서를 썼을까요? 여러분이 성경의 서신서, 편지들을 읽을 때마다 그 편지는 항상 쓴 목적이 있습니다. 왜 썼을까요? 먼저는 사도 바울이 자기에게 빌립보 교회가 헌금을 보내준 것에 대해서 감사해서 이 편지를 썼습니다. 자, 오늘 이 본문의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주후 62년 혹은 63년, 64년 요경에 바울은 로마의 감옥에 있었습니다. 그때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있다는 소식을 들은 빌립보 교회가 그 성도들이 헌금을 모아서 바울에게 보냈습니다. 아마도 이 빌립보 교회는 루디아와 같은 그런 여성 지도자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빌립보 교회는 상당히 여성적이었습니다. 논리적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에게 구원의 복음을 주고 삶을 변화시켜준 자기의 영적 아비인 바울에 대한 마음을 늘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감옥에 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그들은 헌금을 모아서 그들의 마음을 모아서 바울에게 에바브로디도의 편에 보내주었습니다. 한겨울 동안 사도 바울을 잘 섬기고 봄에 돌아오라고 이 젊은 목사인 에바브로디도를 보냈습니다. 이런 그 여성적인 배려, 여성적인 그 마음이 바울에게 큰 위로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만 있으면 살 수 있고 어찌 보면 우리에게 물질적으로 부족함이 없을 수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생각해주고 누군가 나를 위해서 무언가를 한다는 것이 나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어진지 모릅니다. 이런 그 여성적인 힘, 배려, 도움이 바울에게 큰 위로가 되었겠죠. 여러분, 내가 가장 어려울 때 누가 나의 참 친구인지 알 수 있는 법입니다. 바울은 이래서 엄청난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들이 보낸 물질 때문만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들의 마음을 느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 오늘 빌립보서 4장 15절에 보면은 마게도냐 지방에 다른 교회들이 있는데 다른 교회들은 전혀 바울에게 도움을 주지 않았고 오직 빌립보 교회만이 그렇게 했다고 했습니다. 이게 바로 여성적인 교회와 남성적인 교회의 차이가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편지를 쓴 것입니다. 감사의 편지지요. 두 번째 이 편지를 쓴 목적은 뭔고 하니 에바브로디도 때문입니다. 이 에바브로디도라는 젊은 목사는 바울을 위로하고 바울을 보살피기 위해서 빌립보 교회가 보낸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바울을 도우러 왔다가 그냥 죽을 병에 걸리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너무 미안했습니다. 자기를 도우려고 온 사람이, 그것도 교회 지도자가 자기 때문에 병에 걸려 죽게 되었으니 얼마나 미안했겠습니까? 그래서 바울도 빌립보 교회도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은혜를 베푸셔서 결국 에바브로디도는 병에서 낫게 되어집니다. 바울은 그래서 이 에바브로디도를 사실은 자기 곁에 두고 싶지만은 걱정하는 빌립보 교인들을 위해서 그냥 돌려보냅니다. 그래서 이때 쓴 편지가 바로 빌립보서입니다. 그래서 에바브로디도 편으로 이 편지를 써서 보내면서 너무 근심하라, 너희들이 보는 에바브로디도가 이렇게 잘 살아서 건강하게 돌아왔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한 것입니다. 세 번째 이 빌립보서를 쓴 이유는 빌립보 교회가 한 마음으로 연합할 것을 권면하기 위해서 썼습니다. 여성적인 교회라는 것이 마음은 따뜻하고 좋은 면이 있지만은 여성이라는 것이 질투가 많고 또 예민해서 서로 싸우기가 쉽습니다. 조그만 일 하나 가지고 다투기가 쉽습니다. 뭐 큰 문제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빌립보서에도 보니까 교회 안에 유오디아와 순두게라는 두 명의 여성 지도자가 있었는데 두 사람이 그저 팽팽하게 맞서서 싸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두 사람을 화해시키기 위해서 두 마음을 품지 말고 한 마음을 품으라 하면서 권면을 합니다. 하늘나라에 가면 함께 생명의 유업을 누리게 될 것이니 서로 싸우지 말라고 부탁을 합니다. 이게 바로 세 번째 편지를 쓴 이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이 빌립보서를 쓴 이유는 율법적인 그 유대교, 그것이 복음의 근본 정신에 어긋난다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이 빌립보서를 썼습니다. 빌립보 교회도 다른 교회들처럼 유대인들 때문에, 그것도 예수를 믿었지만 율법으로만 구원을 받는다 하는 이런 그 사람들 때문에 문제가 많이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복음이 무엇인가, 오직 은혜로 구원받는 복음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정확하게 언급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빌립보서를 쓴 중요한 이유 중에 한 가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은 빌립보서는 중요한 세 가지의 특징이 있습니다. 혹은 또 별명이 있습니다. 다른 이름이 있습니다. 그게 뭔가 이 빌립보서를 옥중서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말은 감옥에서 쓴 편지라는 것입니다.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쓴 편지입니다. 언제 사형 선고를 받아서 죽을지 모르는 상황에서 쓴 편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편지입니다. 사람은 가장 어려운 순간, 특별히 언제 죽을지도 모른다 하는 그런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말을 하는 법입니다. 또 보통 사람 같으면 불안하고 두려워해야 될 상황 속에서 이 편지를 썼는데 그 편지를 가만히 읽어보면 기쁨이 충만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신은 감옥에 있으면서 오히려 빌립보 교인들을 염려해 줍니다. 내가 감옥에 갇힌 것 때문에 너무 염려하지 마라. 복음에 손해가 된 것도 아니고 내가 어려움을 겪는 것도 아니다. 오히려 나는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에 감옥에 갇힌 것을 기쁘게 생각한다. 감옥에 있으면서도 복음을 전할 수 있다는 것이 나에게는 축복이다. 이런 그 내용들을 담대하게 적고 있습니다. 옥중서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바울이 감옥에서 쓴 편지들을 특별히 가만히 살펴보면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 빌립보서의 특징은 사랑의 서신입니다. 이 편지를 읽어보면은요, 대개의 편지들은 책망이 많은데 이 편지는 책망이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감사하는 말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다른 서신서들을 보면 에베소서나 갈라디아서 이런 교리서 아닙니까? 닥트린을 적은 것 아닙니까? 그리고 삶에 대한 닥트린도 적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책망의 말씀이 많습니다. 심지어는 사람 이름까지 구체적으로 언급을 하면서 이런 사람과는 사귀지도 말라, 이런 것은 반드시 끊어라, 아주 강한 의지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 빌립보서에는 그런 책망의 말씀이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감사와 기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사랑스러운 말로 시작해서 사랑스러운 말로 끝을 맺습니다. 이게 바로 이 빌립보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빌립보서를 사랑의 서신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로 이 빌립보서를 우리는 기쁨의 서신, 희락의 복음, 즐거움의 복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 감옥에서 바울이 쓴 편지인데도 불구하고 바울 자신이 기쁨으로 충만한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이게 놀라운 겁니다. 기뻐하라는 말을 9번이나 하고 있고 기쁨이라는 말이 16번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4장 중에서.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말로만 기뻐하라 하지 않고 자기는 얼굴 찡그리고 힘들어하면서 기뻐하라, 이게 크리스찬 삶이다, 이렇게 하지 않고 자기가 정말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가장 어려운 상황 속에서 제대로 먹지 못하면서 움직일 자유도 없으면서 자기 뜻대로 인생을 살아갈 수도 없으면서 기뻐하라, 나는 기뻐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나는 슬픈데 너희들은 기뻐해라, 이런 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않습니까? 자기는 슬퍼하면서 다른 사람 보고 기뻐하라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사람들이 종종 이야기합니다. 가정이 기뻐하고 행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고 묻습니다. 어려울 것 하나도 없습니다. 부부가 서로 기뻐하며 살면 됩니다. 그러면요, 자녀들도 기뻐하고 다 기뻐하는 법이에요. 물론 부모가 아무리 기뻐해도 자녀들은 기뻐하지 않는 자녀도 있기도 하지만 말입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기뻐하는 것, 아무리 감사해도 감사하려고 해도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 감사하는 것, 이게 바로 참 크리스찬의 표식입니다. 사인입니다. 자, 그래서 이 빌립보서는 너무 중요한 편지입니다. 사실 빌립보는 바울에게 가장 아픈 기억이 있는 도시입니다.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바울은 아시아로 복음을 전하려고 가다가 마게도냐 사람의 환상을 보고 유럽으로 발길을 돌립니다. 그리고 유럽의 첫 게이트 시티, 관문 도시인 빌립보에 도착합니다. 물론 아는 사람도 아무도 없습니다. 유대인의 회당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고친 것 때문에 애매하게 이유 없이 감옥에 갇힙니다. 아무 죄도 없이 매도 맞았습니다. 그때 바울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무슨 기도를 했을까요? 감옥에서 풀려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을까요? 아닌 것 같습니다. 오히려 성경은 말하기를 그가 감옥에서도 실라와 함께 찬송했다고 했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매맞고 감옥 가고 심지어 죽는다 할지라도 그건 나에게 큰 축복이고 그건 영광이다. 그건 상급이다. 이렇게 생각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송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할 때 감옥의 문이 열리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지진이 일어난 것 같아요. 우리가 생각할 때. 이로 인해서 감옥을 지키는 간수와 그 집 사람 모두가 예수를 믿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빌립보 교회는 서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기뻐하라 하는 것은 이거 굉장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사실 크리스찬들이 항상 기뻐하는 모습을 본다는 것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상황이 어려워지면 찡그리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의심하고 이러는 것이 인간이 아닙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은 자기의 삶을 통해서 이런 상황에서도 기뻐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는 그것을 종말론적 기쁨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죽어도 주님 앞에 간다. 천국에 가는 존재이다. 우리는 마지막 하나님의 상급을 받는 존재이다. 뭐 이런 것이 그 마음속에 확신이 있기 때문에 죽어도 좋고 살아도 좋다. 그리스도의 복음만 전할 수 있다면 나는 기쁘다. 이게 바로 종말론적 기쁨인 겁니다. 복음 때문에 매를 맞아도 좋고 죽어도 좋다. 그래도 기쁘다. 이런 것이 바로 종말론적 기쁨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이런 기쁨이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빌립보서의 핵심적인 단어는 복음과 기쁨입니다. 그래서 이 빌립보서를 통해서 여러분이 복음의 참된 의미와 복음이 나에게 주는 진정한 기쁨이 무엇인지를 여러분이 함께 누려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만큼 서론에 대해서 여러분 알아놓고 이제 오늘 1절과 2절 말씀만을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1절에 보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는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자, 편지의 발신자입니다. 누가 이 편지를 썼는가 하는 걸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그때 자기가 편지를 썼다고 말하면서 자기를 소개하기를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종이라는 말은 헬라 말로 둘로스라고 하는데 이건 진짜 종입니다. 사고 팔 수 있는 종인데 돈을 주고 팔 수도 있고 돈을 가지고 살 수도 있는 게 종입니다. 그 당시에는. 근데 짐승과 똑같습니다. 마음에 들지 않으면은 죽여도 죄가 되지 않습니다. 물건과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의미로 그 당시에 이 둘로스라는 말은 쓰여졌습니다. 이 둘로스라는 말의 의미가 그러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줍니까? 첫 번째로 나는 그리스도의 소유입니다. 나는 내 삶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나는 그리스도께 속한 자라는 겁니다. 내 재산, 내 시간, 내 은사, 내 건강, 내 재능, 달란트 모두가 주님의 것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나를 자기 피로 값을 주고 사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는 그의 종이고 나는 예수님께 팔린 종이라. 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 말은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두 번째로 나는 그리스도께 온전히 순종해야만 하는 존재다. 그게 종이라는 겁니다. 나에게는 선택의 자유가 없다는 겁니다. 내 뜻이 있을 수 없어요. 주인의 생각이 나의 생각입니다. 주인을 판단할 수도 없습니다. 주인의 말을 거절할 수도 없습니다. 그럼 죽는 겁니다. 나 이거 못하겠습니다. 뭐 이건 이래서 못했습니다. 핑계할 수도 없습니다. 또 순종 잘했다고 칭찬을 받는 것도 아닙니다. 당연히 해야 될 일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종은 자기의 생각과 뜻이 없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바울은 나는 내 생각이 없이 그리스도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의 생각을 나의 생각으로 삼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나의 인생의 목표를 삼고 살아가는 사람이다. 이런 표현으로서 나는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 또 세 번째로 이 말의 의미는 나는 그리스도께 속했기 때문에 나는 특권도 있다. 그런 의미에서 사용한 것 같습니다. 우리 한국말에는 주의 종이라는 말을 자주 씁니다. 종. 이때 이 종이라는 말은 나쁜 말이 아니라 좋은 말입니다. 나는 하나님께 속한 자이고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는 의미에서 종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사실 구약에서도 아브라함이나 모세나 여호수아나 다윗 등도 자신을 하나님의 종이라는 말로 자주 표현을 했습니다. 특권이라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께 속한 자지 사단에 속한 자가 아니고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늘에 속한 것도 내가 유업으로 받을 수 있다. 이런 그 어떤 특권, 확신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 사도 바울의 편지를 보면 항상 이런 그 자기 인식이 자기의 그 아이덴티티에 대한 말이 꼭 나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어머니의 모태로부터 택정함을 받았다. 이런 그 특정한 표현들을 아주 개인적이고 주관적이고 확신에 넘치는 자기에 대한 아이덴티티를 밝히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아이덴티티를 가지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을 요동하지 않고 담대하게 살아가게 하는 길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빌립보에 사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한다 하는 말이 나옵니다. 이 성도라는 헬라 말로 하기오스, 히브리 말로는 카도시라고 하는데 거룩하다는 뜻입니다. 거룩한 사람, 이게 바로 성도라는 겁니다. 거룩하다는 말은 말 그대로 표현하면 구별되었다는 뜻입니다. 예수 믿는 성도라는 것은 생각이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세상 사람들과는. 음식도 구별되었습니다. 아무거나 함부로 마시고 먹고 하지 않습니다. 삶의 목적도 구별되었습니다. 우리는 주를 위해 삽니다. 돈 벌기 위해 사는 게 아닙니다. 세상에 출세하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옷 입는 것도 구별되어집니다. 내 몸을 막 드러내기 시작하는 것이 단정하게 그리스도의 사람으로서 구별되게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운명도, 우리의 스스바도, 우리의 운명도 완전히 구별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생명으로, 축복으로, 구원으로 운명되어진 사람이라는 겁니다. 무엇이 우리를 이렇게 세상과 구별되게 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편지를 쓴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라는 말을 썼습니다. 이 바울 그 편지에 보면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는 말을 48번이나 쓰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은 34번, 주 안에서라는 말은 무려 50번 이상이나 쓰고, 그러니까 다 합하면 약 140, 50번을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을 씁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누리는 모든 생명, 구원, 죄의 용서, 축복, 영원한 생명, 치유, 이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었다는 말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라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분명히 인식하며 정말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2절에 보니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은혜라는 말은 헬라 말로 카리스, 은혜 혹은 축복 혹은 기쁨이란 뜻도 됩니다. 주로 헬라 문화에서 사는 사람들이 하는 인사가 이것입니다. 그라시아스, 스페인 말을 쓰는 사람들과 또 포르투갈 말을 쓰는 사람, 그리고 이태리 말을 쓰는 사람들, 이 헬라 말을 쓰는 사람들, 그들에게 인사가 뭡니까? 그라시아스, 그레이스, 은혜입니다. 그 다음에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평강이라는 말은 히브리 말로 샬롬, 헬라 말로 에이레네입니다. 이 평강, 샬롬이라는 말은 주로 히브리 문화에 사는 사람들에게 쓰는 인사입니다. 이 바울은 지금 헬라와 히브리권 두 문화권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구하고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그들에게 지금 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런 은혜, 그러니까 헬라 문화권에 사는 사람들은 이 카리스 혹은 그레이스, 은혜, 축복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또 이 히브리권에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평강, 샬롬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죠. 그 모든 것이 어디서 오느냐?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서부터 온다 하는 사실을 지금 축복의 근원, 평강의 근원은 하나님이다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지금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에게 있는 유일한 삶의 어떤 그 모토가 있는데 그게 뭔가 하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것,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축복이 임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인생의 목적을 발견하는 것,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많은 사람들과 만나면서 한 가지 사실을 가지고 사람들을 쳐다봅니다. 이 사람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축복이 있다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인생의 목적을 알 수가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인생이 바로 설 수 있다는 것, 그걸 알고 있는가 모르는가, 저는 그것을 유심히 살펴보고 그 사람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봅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크리스천 가운데에서도 예수를 믿는다고 하고 교회를 다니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내 인생의 목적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 많지 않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인생의 모든 축복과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다는 것을 믿지 않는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참 슬픈 일입니다. 저는 이 시간 그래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1절 2절에서 예수 그리스도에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이 벌써 몇 번 나옵니까? 세 번이나 나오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여러분의 그 삶의 아이덴티티, 신앙의 아이덴티티, 정체성을 바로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살기만 한다면은 우리는 세상에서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만 하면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의 보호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죽음도 두려울 것이 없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내일 일을 염려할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사도 바울이 감옥 속에서도 기뻐한 그 심령이 여러분 속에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